어, 히트. 계란 사이즈.
자, 왔어요. 방금도 자, 왔어요. 자, 채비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담궈 봤을 때 이 가짓줄이 처지면은 조금 줄여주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이제 배 바람에
오, 꾹꾹꾹꾹. 히트. 꾹꾹꾹꾹 입질이 보였어요. 이거 쭈꾸미가, 쭈꾸미 같은 갑오징어가 나왔습니다. 히트. 이게 뭐야? 으. 안녕하세요, 이슬입니다. 어, 오늘 서해 갑오징어를 잡으러 나왔는데요. 음, 백사장항에서 무야호를 타고 나왔어요. 어, 저는 음, 제주 심해 갑오징어를 십이월부터 오월까지 되게 오랫동안 너무 재밌게 했는데 올해 서해는 갑오징어 낚시하는 게 처음이에요. 네, 너무 기대가 많이 되고, 그리고 요새 여기 사이즈도 나쁘지 않다고 해서 한번 오늘 열심히 한번 마리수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로드는 커틀몬 일오칠 육십오 그램 어, 쭈감 로드고요. 어, 일단은 갑오징어 잡기에 최적화된 로드, 가볍고, 그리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리, 릴이 스틸이기 때문에 훨씬 더 가볍고, 어, 입질을 더 극대화해서 느낄 수 있는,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어, 히트. 사이즈는 크진 않은데 지금 이동하려고 삐삐 하셨는데 빨 쏘지마. 계란 사이즈입니다.
찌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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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립. 자, 찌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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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립. 자, 왔어요. 방금도 찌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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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립. 자, 왔어요. 방금도 팁이 꼬박꼬박꼬박꼬박 하는 입질이 있어요. 제가 좀 입질을 표현을 촬영하려고 조금 늦게 챘는데 갑오징어입니다. 으아, 아이고야, 무서워라. <laughs> 자, 갑오징어. 일단 입질이 들어오면은 확실하게 입질이 좀 들어오고 있어요. 이렇게 딱 살짝 올라탄 상태에서 감싸고 이게 쭉 쭉 당기면은 초릿대는 꾸벅 꾸벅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됩니다. 그거를 어 뭐 손으로 느끼는 것도 좀 중요하지만 이 눈으로 초릿대 끝을 보고 꾸벅꾸벅 거리는 거를 손 느낌하고 눈으로 보는 거랑 같이 캐치를 하시면은 훨씬 더 입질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팁 같은 게 조금 잘 표현을 해주는, 어, 그런 좀 예민한 팁이 좀 중요한 것 같고, 훅업이나 랜딩을 할 때는 조금 강한 허리, 어, 그런 것도 나 갑오징어 낚시 중요한 부분 같습니다.
그래 또, 그래 또 왔어. 그래 또 왔어. 그래 또 왔어. 히트. 오, 진짜 사이즈도 좋은 것 같아. 아, 올라오고 있습니다. 와! 어, 무서워. 쏠까봐. 갑이입니다. 수박 쪼꼬미 애기에 나왔어요. 히트. 자, 긴가민가 했었는데, 음, 살짝 들어보니까 꾹꾹 이런 그 당기는 힘이 느껴졌어요. 이거는 갑인데 아까보단 사이즈 작은 것 같아요. 수박 쪼꼬미 애기. 아.
오케이. 자, 방금 찌가 꾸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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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비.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이제 방금 꾸벅꾸벅 하는 입질이 있었습니다. 아, 재밌네요. 근데 이 팁에서 입질 표현을 잘 해주니까 너무 재밌습니다. 야, 잘 나온다. 아, 이제 서해 가면 하루가 다르게 사이즈가 커가는 이제 갑오징어입니다. 제가 이제 어, 빅게임 외에 가장 좋아하는 낚시가 이제 갑오징어 낚시인데요. 구월달부터 시작하는 낚시부터 해서 심해갑이 한 십일월, 십이월부터 제주나 남해 먼바다에서 하는 심해갑이도 상당히 어, 좋아합니다. 이 갑이 특유의 그 되게 꼬박꼬박 하는 그 입질이 진짜 아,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아, 갑오징어의 진심입니다. 오늘 과연 몇 마리나 할 수 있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한 삼십 마리만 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채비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봉돌 한차를 한 이십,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두고 사십 센티미터 정도 어, 애기는 수박을 쓰고요. 가지고 사십 센티미터 정도 뒀습니다. 이렇게 한번 써보고 조류 흐름에 따라서 이 가짓줄을 좀 줄였다가 늘렸다 이렇게 해볼게요. 담궈 봤을 때 이 가짓줄이 처지면은 조금 줄여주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이제 배 바람에 배가 밀리거나 조류가 흘리면은 이게 팽팽해지게 되죠. 이렇게 이때는 조금 길게 써도 입질을 느끼는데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어, 왔다 갔나? 히트. 삼 연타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아까 같은 음, 작은 <laughs> 사이즈의 갑오징어 입질이 꾹꾹꾹 하는 게 초리에, 초리에 어, 보여졌어요. 아! 아니구나. 쭈꾸미였어. 근데 이 쭈꾸미도 꾹꾹꾹 하는 입질이 느껴졌어. 사이즈 괜찮은 쭈꾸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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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꾸벅꾸벅 하는 입질이 왔었어요. 물을 많이 품었는데.
오, 꾹꾹꾹꾹. 오, 꾹꾹꾹꾹. 오, 꾹꾹꾹꾹. 히트. 꾹꾹꾹꾹 입질이 보였어요. 이거 쭈꾸미가 너무 가벼워. 쭈꾸미 꾹꾹꾹꾹 입질이 왔어요. 근데 이렇게 눈으로 보일 때는 어머, 쭈꾸미 같은 갑오, <laughs> 몰라. 쭈꾸미 같은 갑오징어가 나왔습니다. 아, 왔었는데. 아, 쭈꾸미 같아. 오, 쭈꾸미가 나왔습니다. 히트. 이건 쭈꾸미 같아. 네, 무게감 있는 쭈꾸미. 아, 올라오면 <laughs> 작아져. 아, 오, 크다. 근데 사이즈 방금 오빠 괜찮네. 난 이거 쭈꾸미 같아. 쭈꾸미다. 쟤 빼야겠어.
안 돼! 트. 뭔가 찐득한 밑걸림 같은 게 좀 있었는데 빠져나오면서 밑에 또 쭈꾸미가 붙어서 올라오네요. 가비를 잡고 싶은데 뽕돌에 쭈꾸미 에기를 해놨더니 잡주가 나. 이게 뭐야? 으. 아, 이제 아쉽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좀 시작할 때 기대를 좀 많이 했는데 어, 생각보다 좀 잘 안 나왔어요. 오늘 새물이었는데 많이 날리지도 않고 물이 막 많이 안 건 것도 아닌데 음, 그냥 좀 기대했던 것보다는 못 미쳤지만 그래도 한 서른 마리가량 했어요. 음, 시간이 조금 남았는데 남은 시간 좀만 더 한번 더 열심히 해볼게요. 그리고 음, 다음번에 또 다시 기회 만들어서 커틀몬으로 한번 갑오징어 마리수 도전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